손흥민의 네 골 맹폭의 여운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종료 후 일본 최대 포털 야후재팬의 손흥민 관련 기사는 동시간대에 같이 출전했던 미나미노 관련 기사보다 훨씬 더 많은 기사가 난립할 정도였는데요. 혐한들이 매일 상주하는 야후재팬 특성상 손흥민이 한두 골 정도 넣는 활약을 보여줘도 꽤 많이 보이던 악플이 이번엔 정말 눈에 띄게 적었습니다. 미나미노가 첼시전 후반 사십 분 넘어 출전해 볼만한 장면을 연출하지 못하고 끝난 데 반해 손흥민은 슈팅 네 개에 네 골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희대의 경기력을 보여줘서 그들의 입도 다물게 할 수밖에 없는 활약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후재팬 반응 염탐해봤습니다.
첫 번째 슛이 쩔었어. 저 정도로 질주하다 공이 흘렀는데도 반대쪽 포스트 쪽으로 위협적인 슈팅. 두 번째 골은 왼발인데도 그 컨트롤. 프리미어리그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윙이란 평가는 옳았네. 스퍼스는 크리에이티브한 게임 메이커가 들어가면 big title을 손에 넣을지도 모르겠어.
전 세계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지.
괴물 공격수가 즐비한 프리미어리그에서 존재감 발군의 손흥민에겐 상찬밖에 할 게 없네요. 언젠가 일본인 선수에게도 이러한 월드 클래스의 결정력을 가진 선수가 나오길 기원합니다.
손흥민이 먼저 뜨면 못 따라간다고 봐야 돼.
여기에 베일이 들어온다니 겁나네. 양쪽 날개는 막을 수가 없는데 가운데엔 케인이 있고.
이게 대박인 게 왼발 오른발로 각각 두 골, 양발로 네 골이라는 거야.
해외 일본인 선수는 한 골도 생각보다 넣기 어려운데 네 골. 이피엘에서도 독보적 포워드 맞네.
카가와의 아시아인의 유일한 프리미어리그 해트트릭 기록이 깨져버렸어.
카가와가 거의 삼 년간 넣은 골을 한 경기 만에 넣은 거지.
쿠보나 이브리거가 화제가 되는 일본과는 다르군요.
손흥민은 키퍼랑 일 대일 의외로 약했던 것 같은데 일 대일 장면에서 네 골을 뽑아버리네.
모든 장면에서 슛을 차기 전에 자신이 잘하는 코스로 가져가 간단하게 그걸 이겨내는 센스와 능력에 절로 모자를 벗게 돼.
슛 정확도의 높음과 저 스피드가 너무 상쾌해. 아시아에서 머리 세 개 정도는 빠져나와 있어.
너무 부러워 이런 골잡이. 일본인도 슈팅 연습을 좀 더 하길.
올 시즌엔 어쩌면 득점왕도 가능할지도.
문자 그대로 괴물 수준이 됐네.
스퍼스도 좋지만 좀 더 메가클럽에서 보고 싶어. 아자르가 올해도 노답이면 레알도 노리지 않을까? 아시아인 차별 때문에 어려울까?
쿠보 방출하고 손흥민 영입할지도 모르겠네요.
평소 여기서 손흥민 까던 애들 다 어디 갔지?
지금 매물로 나오면 아마 백억엔 가까운 돈이 움직이는 빅 플레이어. 미나미노 힘내라. 일단 지금 손흥민에 대항할 수 있는 건 너뿐이야.
미나미노가 손흥민에 대항할 수 있다라니 웃음만 나오네. 아시아에서도 머리 다섯 개 정도 빠져나와 있는 선수에 옵션도 안 되는 선수가 어떻게 대항해?
미나미노도 오늘 나오긴 했어. 볼을 만진 기억은 없지만.
아시아인과는 동떨어진 예리함이야.
네 골 다 대단했지만 첫 골 넣고 나서 뭐라 뭐라 했었지. 기백이 들어가서 그 한 골 때문에 게임 분위기가 확 바뀐 듯해.
진짜 케인, 손흥민 둘 다 월드 클래스네. 두 사람 모두 양발을 너무 잘 쓴다.
슈팅 정확도와 위력이 참 대단하다. 득점왕 해주면 같은 동양인으로서 기쁠 거야.
일본 선수가 일 년에 걸쳐서 해도 겨우 네 골 할까 말깐데 그 기록을 한 경기에 해버리다니 탄복스럽다 진짜.
손흥민은 기술도 물론 높지만 현대 축구에서 요구하는 체력, 운동량도 겸비했지. 어떤 팀이라도 갖고 싶어하는 선수라고 봐.
지금 레알 마드리드 가도 선발이겠지?
네 번의 찬스를 모두 결정짓는 손흥민은 역시나지만 똑같이 네 번이나 당하는 소튼 수비는 뭐지? 손흥민이 뒷공간 노릴 게 분명했을 텐데.
불만 없는 아시아 넘버원 선수이자 역대 넘버원 선수. 그의 위대함은 이런 위대한 결과도 남기면서 또 지속적인 결과를 남긴다는 점.
이럴 때만 아시아로 묶는 거 그만둬. 너무 창피하잖아.
이런 선수는 아시아에서 없었지. 그를 제칠 일본인 선수가 나오긴 할지.
도르트문트 초기 카가와가 골 양산했을 때 기분 최고였는데 세계 최고봉인 프리미어리그에서 골을 양산하는 손흥민을 응원하는 기분은 그 이상으로 좋겠지?
아시아인 이런 게 아니고 보통으로 월드 클래스 정상급 선수 중 한 명.
월드 클래스를 넘어 탑이지. 이제 마네나 살라 레벨이야.
이론도 있을 거고 스타일도 다르지만 쿠보가 손흥민을 넘을 수 있을 거란 상상이 안 돼.
쿠보가 손흥민의 경지까지 가는 건 상당히 어렵지. 현실적으로 카가와 나카타 전성기까지 가는 것도 큰일.
일본 축구에는 언제 박지성과 손흥민 같은 진정한 월드 클래스가 등장할까?
한 경기에 네 골은 굉장한데 네 골 모두 수비가 너무 가벼워 보였던 건 기분 탓인가?
축구란 게 대부분 그렇지. 축구란 수비수의 약점을 찌르는 것. 적어도 손흥민의 스피드와 결정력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간 거지. 일본인이었으면 한 골도 못 넣었지.
소튼은 요시다 마야 빠지고 수비가 붕괴한 거네.
요시다 있었으면 아홉 골 줬지.
소튼 시절 요시다가 손흥민에 얼마나 당했는지 못 봤어?
베일이랑 공존할 수 있을까? 손흥민과 베일이 양쪽에서 올라가면 확실히 박력은 넘칠 것 같은데.
현 스퍼스엔 찬스메이커가 없는데도 네 골이라니 진짜 대박.
아시아인 굴지라기보다는 월드 클래스 선수, 나이도 아직 한창 뛸 나이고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되네.
야후 댓글은 혐한이 많지만 이런 위협은 순순히 인정해야지.
진정한 아시아인 최초의 월드 클래스.
오히려 최초란 게 놀랍다. 당연히 예전에 이미 해트트릭 했을 줄.
어떻게든 이 공적을 일본의 것으로 할 순 없을까?
한국인은 수렵민족이니까 달라.
한국의 세 배에 가까운 인구가 있는데 박지성, 손흥민 클래스 선수가 한 명도 안 나온 건 왜지?
일본인은 영원히 못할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네 골.
한국에 이민 가야겠다.
일본인이었으면 난리 났겠지?
명예 일본인 손흥민이 또 한 건 했구나. 자랑스럽구만.
얼굴 빼고는 호날두 수준.
손흥민의 공간을 주면 슛까지 흔들림 없이 가는 역습 무기지. 지금은 호날두보다 굉장한 거 아니야?
소튼의 라인 올리는 매력적인 축구는 손흥민처럼 압도적인 개인 능력을 가진 선수에 너무 취약해.
축바들은 당초 쿠보를 손흥민에 비교했지만 손흥민의 활약이 너무 별 차원이라 비교 대상을 이강인으로 바꿨지.
그 이강인도 시즌 첫 경기에 갑자기 이어시.
진심 그 빌어먹을 빠른 스피드 그 기세 그대로 볼 컨트롤까지 한다는 건 진짜 괴물 아니야?
키퍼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코스로 차더라고.
한국 일본 관계없이 동아시아의 영웅이야. 런던 갈 일 생기면 흥민이 형 유니폼 입고 가야지.
그 베일조차 손흥민 밑에서 뛰어야 될 듯.
일본 한국 연합팀 결성하면 진지하게 월드컵 우승 노릴 수 있을 것 같아.
보고 싶긴 하네. 못해도 팔 강은 갈 듯.
아시아에서 이런 선수 향후 십 년은 안 나와.
십 년이라고 반세기를 잘못 쓴 거 아니고.
이놈 아직도 전성기였어?
아시아인이 아니라 백인이었으면 지금쯤 호날두 수준으로 대접받고 있겠지.
손흥민한테서 야마토의 영혼이 느껴져. 우리 동포 맞지?
손흥민 대단해. 아시아인 대단해. 나 대단해.
재작년 월드컵 독일전 쐐기골도 생각해보면 그렇게 멀리 강하게 굴러간 공을 용케도 잡았구나라고 재차 생각하게 되네.
일본인은 이런 진짜가 없지. 다른 분야도 그렇고.
정말 일본 대표팀으로 하고 싶은 선수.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